자, 유제, 아니, 기본 문제 28-6 있지? 요거를 밑에 풀이를 보지 말고 기본 문제 28-6에서 2번을 해보세요. 기본 문제 28-6 밑에 답 보지 말고 2번 풀어봐. A는 구했다고 치고 A가 마이너스 2래. A가 마이너스 2.
역함수 구하는 걸 까먹었어요.
X랑 Y랑 바꾸면 되잖아. <laughs> 역함수는 X랑 Y랑 바꾸면 되잖아. 됐어요? 나왔어요?
됐어? 유론이도 됐어? 시호는? 됐어? 아닌 것 같은데.
사실 <clears throat> K는 못 구했어요.
자, 역함수는 구했습니까? 역함수가 뭐가 나왔어요? y는
X 플러스 1 플러스 2
x 플러스 1제곱. 자, 반쪽이죠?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겁니까? 자, 이거와 y equal x 플러스 k가 접한다 이거죠? 자, 중학교 3학년 문제가 됐죠, 이제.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꼭지점이 마이너스 1, 2. 그러면 그래프가 여기서 요렇게 생겼는데 요 부분이니까 요렇게 생겼을 거란 말이야. <coughs> 그죠? 얘는 무엇이 정해져 있죠? 이 직선에 정해져 있는 게 뭐예요? 기울기가 정해져 있잖아요. 기울기. 뭐가 변해요? Y절편이 변해요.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생긴 건데 기울기 1인 상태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는 얘기잖아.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얘하고 접해야 된대요. 안 접하잖아. 이거 접하는 거 아니잖아. 뚫고 지나갔으니까. 그럼 어떻게 생겨야 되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접해야 된다는 얘기잖아. 이렇게 기울기 1인 상태에서. 한 점에서 만나야 된다 그 얘기잖아. 그때 K가 얼마가 되겠느냐라고 묻는 거잖아요. 그때 Y절편이 얼마니? 라고 묻는 거잖아요, 지금. 그죠? 질문이. 그럼 이 직선에 대해서 이 직선의 특징을 파악을 못하면 어떻게 해요? 아, 기울기는 1인데 Y절편이 변합니다. 그럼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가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생긴 직선은 그럼 뭐야? 아, 지나는 점이 있는데 기울기가 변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겠네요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특성을 딱 파악해야죠. 그죠? 자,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접하는데 이 곡선은 지금 이거고 이 직선은 이거니까 이 곡선이 이 이차함수가 얘랑 만나는 점이 한 개니까 방정식을 만들면 이 방정식은 실근이 하나여야 될 거다 이거죠. 중근을 가져야 될 거다 이 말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판별식 0 하면 되잖아요. 그럼 K가 나오겠네.
아,
이게 중3 문제지 이게 고등학교 문제인가요? 뭐 여기서 아라는 소리가 나오면 어떻게 쉬워.
아니 그 접하는 거 구하는 걸 까먹었어요.
까먹지 않아야 돼요. 까먹지 않아야. 이게 밑빠진 독이야, 밑빠진 독. 맨날 배우면 또 까먹고 또 까먹고 배우면 또 까먹고 그러면 안 돼요. 배우는 걸 기억만 해보세요. 얼마나 지식이 많이 쌓이겠어. 그러니까 안 까먹는 거는요, 그 집중을 안 해서 더 그래요. 진짜 집중을 해갖고 아 그렇구나 하고 자기 머릿속에 팍 충격파를 줘야 되는데 안 그런다고. 건성으로 쓱 듣고 만다고. 그러니까 잊어버리는 거지. 그 머리가 나쁜 게 아니라 방법이 잘못된 거란 말이에요. 자, 밑에 유제는 통과하겠습니다. 자, 256. Fx가 루트 x고, 자, 지금 이 부분은 이게 이제 그래프를 건성으로 그리는 사람들은 이거 절대 못 푼단 말이야, 이런 걸. 이 습관이 굉장히 무서운 것이, 여러분 몇 살이니? 17이니? 17만 되면 이미 딱 굳어졌어요. 그래서 바꾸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정말 본인이 노력하지 않으면 습관이 안 바뀌어요. 자, fx가 어떤 나쁜 습관? 그래프 대충 그리는 거. 자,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이 그래프의 윗부분이랑 원의 내부의 공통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요. 그럼 이 그래프를 그려보자 이거야. 이 그래프를 그릴 때 대부분의 학생들은 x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렇게 그리고 <coughs> x가 음수일 때는 y equal x제곱이니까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그린단 말이에요. 사실 이 정도면 잘 그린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서 이 원은 특징이 <coughs> 이 원의 특징은 뭐야? 원의 두 가지 핵심 요소는 중심하고 반지름이죠. 그럼 뭐야? 중심이 뭐야? 0,1. 반지름은? 넌 유런이 여기 신경 써. 나술 그런 문자에 신경 쓰지 말고. 0,1이야. 그럼 0,1이 여기 어디 있는데? 여기 0,1을 어디다 잡을 거야? 0,1을 자, 원하는 지점에다 스톱해봐. 0,1. 뭘 원하는 거야 도대체? 어? 원하는 거 없어? 0,1이 어디쯤이라고 생각해? 여기? 자, 0,1이야. 그러면 0,1이고 반지름 1이니까 원이 이렇게 생겼겠지. 자, 그러면 이 그래프의 윗부분하고 원의 내부야. 그럼 이 그래프의 윗부분하고 원의 내부니까 여기네, 여기. <coughs> 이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 곡선으로 둘러싸이는 이걸 어떻게 구하냐, 이거. 이 넓이를 어떻게 구하냐 이거예요. 그래서 그림부터 제대로 그려야 된다는 거죠. 다시 그래프를 그립니다. 여기서 비교적 정확하게 그린 <coughs> 그림은 원일까 얘일까? 원이 비교적 정확하게 그린 거예요. 이 휘어진 거는요, 대충 대충 휘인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원을 먼저 그리세요. 여기가 1입니다. 됐죠? 그러면 이 부분이 y equal 루트 x지. 이 y equal 루트 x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 점이 뭔지를 보자고. 이 점이 뭔지를. 얘가 1이죠? 여기가 얼마예요? 원의 반지름 1이니까 1이죠? 마이너스 1입니다. Y equal 루트 x는 어디를 지나나요? 1, y equal 루트 x 1, x가 1 넣으면 y가 얼마야? 1,1 지나지. 그러니까 y equal 루트 x는 여기를 지난다는 거, 요 점을. 요렇게. 알겠죠? 그 다음에 이 y equal x제곱 얘는 마이너스 1, 1. 요 점을 지난다는 거예요. 이 참수가. 얘가 요렇게 생겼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 그래프의 위쪽과 원의 안쪽은 이 부분이다 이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럼 벌써 뭐가 나왔어요? 벌써 반원의 넓이가 나왔죠? 반띵이 벌써 나왔죠? 그죠? 그러니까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더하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곡선 부분을 어떻게, 이 곡선 넓이를 어떻게 구하느냐 이거예요. 이때 y equal x 제곱하고 y equal 루트 x의 관계를 보면 된다는 거죠. 두 함수가 무슨 관계야? 자, y equal 루트 x의 역함수 구해보세요. Y equal 루트 x. 자, y equal 루트 x의 역함수 구해보자. 그러면 x랑 y랑 바꿨다. 바꾼 다음에 제곱한다. Y equal x제곱 나오죠? 그런데 y equal 루트 x는 요렇게 생겼고 Y equal x제곱은 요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두 놈은 서로 뭐야? Y equal x의 대칭이라는 얘기죠. 따라서 요 넓이하고 요 넓이는 어때요? 서로 같겠죠. 그런데 지금 요 점하고 요 점을 연결하면은 뭐가 돼? Y equal x가 되는 거고요. 요 점하고 요 점을 연결하면 뭐가 돼? Y equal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등급을 가르는 겁니다. 이해력에서. 자, y equal 루트 x를 잘 보세요. y equal 루트 x를 y equal x의 대칭 이동을 시키면 y equal x제곱이 돼갖고 그 y equal x제곱을 계속 그리면은 요 그래프 y equal x제곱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y equal 루트 x의 역함수를 구해서 y equal x제곱을 만들었을 때 요 y equal x제곱하고 요렇게 그래프를 그리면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넓이가 똑같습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이게 지금 y equal x하고 y equal 마이너스 x가 있고 y equal x제곱이 있을 때 요 y equal x하고 y equal x제곱으로 둘러싸인 요 넓이는 요 밑에 있는 요 넓이랑 똑같은 겁니다. 맞습니까? 그럼 요 빗금친 이 부분의 넓이는 요 넓이하고 같으니까 요 넓이는 요 넓이랑 같으므로 요 넓이랑 같은 겁니다. 맞습니까? 맨 처음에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었죠. 그러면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이 부분을 잘라다가 여기다가 갖다 붙이면 이 모양은 원래 모양은 이렇게 생긴 넓이랑 똑같아진 겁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아래쪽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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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부분의 넓이는 결국 뭐랑 똑같으냐 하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랑 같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따라서 반원의 넓이랑 요 삼각형의 넓이랑 더하면 그게 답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 이해하는 것과 내가 실제로 풀어서 답이 나오는 것은 다른 거예요. 이해했다고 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아, 됐네. 아니에요. 직접 해서 계산해서 답이 나와야 그게 자기 거고, 그 다음에 연필 내려놓고 아, 이런 스타일의 문제는 요렇게 푸는 거구나. 어차피 곡선 부분의 넓이는 못 구하니까 가위질을 해서 갖다 붙이는 거구나. 이런 거는 사실 뭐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도 막 해봤죠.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갖다 붙여갖고 결국 넓이가 똑같네. 이런 거. 그게 여기서는 이제 2차 함수하고 무리함수하고가 역함수 관계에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한 거예요.
자, 수업은 여기까지. 내일은 <clears throat> 24단원 함수부터 5단원 4, 5, 6, 24부터 29까지, 28까지예요. 4, 5, 6, 7, 8.